여러분, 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 보신 분들, 박서준이 간장게장 폭풍 먹방한 장면 기억나시죠? 근데 이 장면이 무려 60억짜리 소송으로 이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사건은 이랬습니다. 간장게장집 사장님이 박서준이 먹방한 집 하고 현수막을 만들어가게 안팎에 걸고 무려 5년 동안 광고에 쓴 겁니다. 네이버 검색 광고까지 돌렸다고 하네요. 박서준 측은 이 사실을 뒤늦게 알고 바로 소송. 내 얼굴은 내 재산이다. 허락도 없이 왜 써? 초상권 침해다. 그래서 손해배상으로 무려 60억 원을 요구했습니다. 박서준의 1년 광고 출연료가 약 10억 원인데 식당이 6년 가까이 썼으니 10억 곱하기 6 계산 나온 거죠. 반면 식당 측은 드라마 장면은 협찬사도 쓰는데 우리도 쓴 거다. 관례다라고 주장했지만 법원은 초상권 침해가 맞다고 판단했습니다. 다만 60억은 너무 크다. 대신 500만 원만 배상하라고 결론 냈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? 연예인 얼굴 협찬했다고 맘대로 써도 된다? 안 된다? 여러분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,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.